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천일문 완성을 공부하고 있는 이기훈 쌤입니다. 이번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생략이 일어난 문장 구조 이해하기를 다루게 되는 챕터 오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략에 대한 내용이니까 생략이 뭔지는 알고서 들어가야지 조금 더 머릿속에 들어오겠죠. 자, 생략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 생략은요, 확대해서 볼까요? 생략은요, 문맥 속에서, 문맥에서 추론이 가능한 말을, 뭐를? 추론 가능한 말을 굳이 말하지 않는 것, 글이라면 쓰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오케이. 생략이라고 하는 게 아무거나 그냥 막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고요. 생략은 뭐라고? 문맥에서 추론 가능한 말을 말하지 않는 것, 쓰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추론이 가능하다는 건 뭘까요? 내가 굳이 특정 부분을 말하지 않더라도 청자 혹은 독자가 뭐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원문을 복원해서 의미를 유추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러한 생략의 유형을 몇 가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제가 지금 써드리는 것들은 생략의 모든 것들을 다 담고 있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유형들만 제가 최대한 추리고 추려가지고 적어보는 거니까요. 어, 이거 외에는 생략 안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것들을 이번 천일문을 통해서 공부하게 될 것이고, 천일문에서 설사 나오지 않더라도 내가 아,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올바른 방향일 겁니다. 자, 첫 번째, 생략의 유형 첫 번째는요, 이미 언급된 것입니다. 자, 이미 언급된 것들은 다시 말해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다시 말해주지 않는 방법 중 하나가 뭐냐면 대용형이라고 부르는 대명사나 대동사를 사용하는 것도 일종의 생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혹은 우리 가끔 문장을 보다 보면 I don't know why 같은 문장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why 다음에 뭔가가 와야 된다는 걸 여러분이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 걔가 그걸 하지 않았는지, 왜 이게 맛있는지 처럼 why 다음에 뭔가 내용이 나와 있어야 될 텐데 why만 딱 쓰고 아무 말도 안 한 경우가 있다고요. 왜 그럴까요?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앞에서 이미 말한 내용이거나 문맥상에서 충분히 추론이 가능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했던 것들은 다시 써주지 않고 우회적인 표현을 사용하거나 아예 생략시켜 버릴 수가 있다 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 주어를 공유하는 경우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굳이 써줄 필요가 없겠죠. 주어 동사 써주고 and 동사만 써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있는 주어가 여기에도 있었겠구나라는 걸 추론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주어를 공유하는 경우에는 주어를 생략시켜 줄 수가 있다라는 것도 포인트가 되겠고요. 세 번째, 동사가 나와 있고 목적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목적어가 두 개예요. 그러면 동사를 한번 더, 줄, 더 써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왜? 꼭 써주지 않더라도 여기에 아, 이 동사가 생략되어 있나 보구나 라는 걸 추측할 수가 있을 거니까요. 됐죠? 네 번째, 제가 천일문 완성 조감편에서도 설명을 했던 건데 중략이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gapping이라고 부른다고 했었고요. gapping에 대해서는 제가 조감편에서 설명을 생각보다 자세하게 드려놨어요. 아마 그걸 듣고 나서 아, 이거 천일문 강의 너무 딥하다, 듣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한 수강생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제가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략은요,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and 주어 다음에 동사를 한 번 더 써줘야 되는데 굳이 똑같은 동사를 더 써주기가 싫어. 그래서 동사 빼버리고 목적어만 써주는 거. 이렇게 빠진 중간 부분을 만들어 버리는 게 중략이라고 하는 게 됩니다. 이게 아마 지금까지 나열해드린 것들 중에서 가장 파악하기가 어려운 구문일 거예요. 근데 이걸 연습한다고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아, 나올 때마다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문법이에요. 다섯 번째, 연결장치들도 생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연결장치라고 설명을 드리는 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전치사, 접속사, 관계사 이 세 가지가 되는데요. 우리가 연결장치의 생략이라고 배울 내용은 접속사와 관계사뿐입니다. 즉 전치사는 생략이 되지 않을 거예요. 자, 접속사는요, 크게 두 가지 경우에서 생략이 됩니다. 첫 번째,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되고요. 두 번째, if라고 하는 접속사가 됩니다. 자, if는 가정법이나 조건문을 이끌게 되는데요. if가 생략되고 나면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천일문 문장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게 될 거예요. 자, 접속사 that은요, 목적어 자리에 나왔을 때 생략이 가능하다는 점, 이건 너무 많이 공부했을 거니까 굳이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사실 접속사가 생략되는 경우가 하나 더 있기는 해요. 그게 뭐죠? 분사 구문을 만들 때는 접속사가 생략이 되죠. 그런데 이거는 지난 유닛에서 전부 다 배웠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관계사의 생략인데요. 관계사의 생략은 구체적인 예시보다 일반적인 규칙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관계사가 생략되기 위해서는요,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관계사, 특 이 관계사가 이끌고 있는 관계사절은요, 수식의 기능, 즉 제한적 용법의 기능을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 두 가지 용법을 충족시키는 관계사만이 생략이 가능하다 한다, 한 거라고요. 자, 그럼 분류를 해볼게요. 관계사가 이끄는 관계사절은요, 크게 두 가지 용법으로 사용이 됩니다. 어떻게? 계속적 용법, 비제한적 용법 같은 말이죠. 계속적 용법, 비제한적 용법과 어떤 거? 제한적 용법이죠. 그런데 비제한적 용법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위에서 제한적 용법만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얘는 생략이 불가능한 녀석이 되겠죠. 그러면 제한적 용법은 생략이 가능한 녀석이 될 겁니다. 그럼 제한적 용법으로 사용했을 때 생략이 가능한 경우의 수가 뭐가 있느냐? 첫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용됐을 때죠. 목관대는 왜 생략이 가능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목적어가 빠지게 되니까 주어는 빠져있지가 않겠네요. 그러면 주어, 동사 어순이 그대로 살아있게 되겠죠. 뒤에 뭐가 빠지겠어? 목적어였어야 되는 녀석이 빠져있겠죠. 됐죠? 두 번째, 관계 부사도 생략이 가능할 겁니다. 왜? 관계 부사 뒤에는 부사만 빠지니까 빠진 명사가 없잖아요. 명사가 빠져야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지는 건데. 그래서 주어나 동사나 뭐 삼형식이라면 목적어도 나올 거고요. 이런 애들은 다 나올 거고 뒤에는 부사류만 하나가 빠져 있게 되겠죠. 오케이? 아무튼 주어 동사 어순은 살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일반적으로 주격관계 대명사는 뒤에 주어가 생략되다 보니까 빠, 생략될 수가 없는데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우리가 흔히 관계사절 내 삽입절이라고 부르는 주어 동사 구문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로 주격관계대명사랑 관련되는 절이 나오는 경우, 즉 우리가 생략구조라고 부르는 아, 죄송합니다. 관계사절 내에 삽입구조라고 부르는 녀석이 튀어나오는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주어 동사 어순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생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거는 학교에서 잘 가르쳐주지 않는 내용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이 세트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자주 배우긴 하지만 조금 결이 다른 친구가 뭐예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한 번에 묶어서 생략이 가능하다는 내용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건데요. 벌써 구 분이나 지나버렸죠? 생략이 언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생략을 시킬 수 있는 유형들을 간단하게 나열해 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다음 시간부터는 각 유닛 유닛별로 뽀개 보면서 어떤 생략이 일어날 수 있고 어떤 식으로 생략이 적용되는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문장과 문법을 모두 다루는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